오늘의 콘텐츠, 오늘은 구독자님 스쿼드를 짜볼게요. 성능팀이고 예산은 총 1500억 433 홀딩 쓰고 계세요. 대갈미패 가능하다고 하셨고 원래 얼토티 혼란 쓰고 싶다고 하신 거 보니까 고오버롤도 가능할 것 같아서 그렇게 짜볼게요. 스쿼드 짜기에 앞서서 계주님 일모 전적을 살펴볼게요. 어떤 부분이 약하고 보완하고 싶으신지 알면 더 좋을 것 같아서요. 근데 게임 전적을 보다 보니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바로 속도 빠른 공격수가 있는 팀에게 약하다는 점이었어요. 가속과 속도 위주 선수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최대한 귀속 없이 해볼게요. 물론 좋은 선수는 귀속이 없을 수 없어요. 그치만 요즘에 신규 선수 너무 자주 나오니까 팀 가랄 확률도 높죠. 그래서 귀속 없는 선수 쓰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최대한 피해볼게요. 이렇게 두 가지를 중점으로 팀 짜보죠. 스트라이커부터 볼게요. 스트라이커부터 너무너무너무 고민이었어요. 누구 쓰냐고 누구 써. 내 스쿼드 짜는 거보다 어려워. 그래서 첫 후보는 세징야였어요. 근데 가격 실화야. 더 올랐네. 게다가 세징야는 오버롤도 120이라서 귀속되기 쉽죠. 무과금 소과금일수록 오히려 저는 너무 저오버롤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어렵게 사서 나중에 내려팔려면요. 이것 보세요. 세징야 오지는 벌써 귀속 있다니까. 그래서 제가 선택한 선수는 122 해트트릭 안정환이에요. 매물 있다. 빨리 사자. 얼마 전에 제가 써봤는데 정말 괜찮더라고요. 높낮이 양발 개인기 5성이라 플립플랩도 되고 빠르고요. 자, 안정환 영입 완료. 윙어는 계주님이 룰부성 가지고 계셔서 짜잔. 윙어가 제대로 하려고 하면 돈 진짜 많이 들어서 이렇게 룰부성 같은 거 있으면 정말 좋아요. 오른쪽 윙어는 라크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선택은 짜잔, 델피에로예요. 어머, 삼진 있네. 이건 사야 돼. 델피에로는 라크의 개인기 5성, 예감의 페마까지 달려있는 선수죠. 포파에서 RW로 쓸게요. 자, 그러면 공격진 완성이에요. 전체 선수 다 양발이고 가속 올라가요. 그 다음은 미드필더다. 짜잔, 이렇게 써볼게요. 스티븐 제라드랑 야야투레예요. 제라드는 제가 예전에 놈놈CM 추천 영상에서도 제일 먼저 말씀드린 선수예요. 이 가격에 이만한 성능은 제라드가 1tier라고 생각해요. 약발 빼고 단점이 없어요. 근데 중거리 슛은 양발보다 잘 차요. 옆에는 활동량 높고 선수가 좋겠죠. 피지컬도 챙길 수 있는 든든한 야야투레예요. 주발이 오른쪽인 게 다소 아쉽지만 위에 델피에로랑 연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체력이 무려 10칸이고요. 개인기도 5성이에요. 물론 가속으로는 아키텍트 스브고요. 민첩성도 올라가요. 아웃사이드 슈팅까지. 자, 그럼 CDM은 누구 할까요? 계주님이 가지고 계신 꽁레이 카르트 살려볼까 싶었지만 가속이 안 올라가더라고요. 아까 계주님 일모 전적 살펴봤다고 했죠. 속도 있는 팀으로 꾸려야 할 것 같아요. 원래는 유벤 라비오를 생각해봤었어요. 근데 너 귀속이 흠 안되겠다. 그래서 영입한 선수는 데클런 라이스예요. 안정적인 홀딩 스부에 체력이 무려 10칸이에요. Good. 이렇게 미드진도 모두 가속 올라가면서도 든든한 느낌으로 구성했어요. 공격진들이 공격에 집중할 수 있게요. 이제 수비수 해볼까요? 풀백부터 볼게요. 왼쪽은 라이벌스 리세, 오른쪽은 사네티예요. LB는 이프프티도 고민해봤지만 이건 귀속 매물 너무 많아요.
그래서 라이벌스 리세로 정했어요. 풀백 1tier인 글래디에이터 스부에 체력이 무려 10칸이에요. 이 리세도 귀속 아예 자유롭진 않지만 비교적 최선이라 선택했어요. 오른쪽은 사네티예요. 진화된 매물 사는 게 이득이라 삼진으로 샀어요. 사네티도 체력이 10칸이에요. 그러고 보니 오른쪽 CM, CDM, 왼쪽 풀백, 오른쪽 풀백 모두 체력이 10칸이네요. 계주님 이거 기억하시고 플레이하실 때 활용해주세요. 센터백은 일단 크리스텐센부터 사야지. 크리스텐센 정말 좋아요. 리뷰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리뷰 있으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리스텐센 스부가 월인데 월 스부랑 홀딩 스부 조합이 좋겠죠. 그래서 그 옆에 판더펜을 두었어요. 아마
판더펜 체력 7칸인데 쓰겠냐 쯔쯔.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써봤는데 판더펜 실제로 일모에서 체력 그렇게 딸리지 않고 발 정말 빠른 선수예요. 자, 그럼 마지막 골키퍼를 볼게요. 후보 1은 라이벌스 쿠르투아를 고민했는데 이거 너무 귀속이잖아요. 후보 2는 최근 나온 돈나룸마. 근데 저 이거 써봤는데 라이벌스 돈나룸마랑 실제로는 별 차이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 이게 아니라 140억 정도가 남았는데요. 진제 사서 진화해줬어요. 근데 여러분 진화된 거 사시는 게 더 좋아요. 흐흐. 그렇게 완성된 오늘의 스쿼드. 짜잔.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실제 쓰시는 분이 맘에 들어야겠죠. 과연. 우아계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야말로 감사드려요. 만족하신다니 진짜 다행이에요. 맡겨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오늘 영상 괜찮으셨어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